집착은 괴로움의 뿌리다. 퍼팅할 때 이건 무조건 넣어야 돼 하는 순간 공은 홀컵을 비켜가서 옆집 아저씨 발 앞에 가 있습니다. 마음이 흔들리면 공도 흔들린다. 오비 난 건 바람 때문이 아닙니다. 당신의 마음이 흔들린 겁니다. 그러니 바람 탓, 클럽 탓, 동반자 탓 금지. 중도를 걸어라. 세게 치면 숲으로, 약하게 치면 연못으로. 중도 못 지킨 자, 오늘 라운드 끝날 때까지 숲속 수행자. 말이 업이 된다. 이번 홀은 파 정도는 쉽지 큰 소리 치면 바로 트리플 보기. 겸손한 자만이 버디를 얻는다. 탐욕은 끝없는 괴로움이다. 이혼 욕심내다가 벙커에서 5번 퍼내는 순간 옆 그룹이 와서 구경합니다. 아직도 거기 계셨어요? 내려놓음이 자유다. 스코어에 집착하지 말고 내려놓는 순간 동반자가 쏘는 맥주가 더 맛있습니다. 분노는 불길과 같다. 공을 나무에 맞추고 욕을 내뱉는 순간 그 나무 위에서 까치가 당신을 비웃습니다. 끼리레. 수행은 반복이다. 연습장에서는 호랑이였는데 필드 나오면 고양이가 되는 이유? 집중 수행이 부족한 탓이다.